어. 누군지는 소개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아몬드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뭐가 감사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항상 감사합니다. 삼십, 사십이 미터 나왔습니다.
가볍게 쳐. 로프트 힘 떨어도 낮추니까 좀 낫다. 계속 가볍게 쳐. 열 개까지 워밍업을 더 해.
네.
맞지? 어, 회복을 해. 세게 친 거야?
아니요, 가볍게.
가볍게 친 거야?
예.
일정하게 잘 나오네.
수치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너는 두 번만, 두 가지만 더. 왼발에 놓으면 놓을수록, 왼발 쪽에 놓으면 놓을수록 푸시가 덜 날 거 아니야.
네.
어, 근데 지금 발사각이 하나도 안 나온 발사가 돼. 지금 요거 사실 비슷한 거야.
어. 타점이 찾은 것 같아요.
그렇지.
네.
이제 똑바로 출발하고 스핀이 좌우가 제로가 됐잖아. 이때 타점을 찾았고 팔십팔 볼 스피드니까 하나만 더 바꾸면 되겠네.
저 다 깨진다.
구십에 칠 도 찍었어. 어우, 어우, 야, 어우, 야. 오! 어, 모르고 올라갔는데 너 기록이 몇인데? 저거야?
사십팔 점 이삼 비슷해요.
이, 삼, 영 점?
네.
아까비, 아까비.
스윙을 세게 안 하잖아. 그러면 문제는 공도 천천히 칠 확률이 높아.
네.
그러니까 위치만 시켜놓고 공만 세게 치는 거에만 접근을 해봐.
네. 아, 네.
백스윙을 부드럽게 올려. 대신 공은 완전 세게 쳐. 그렇게 열 개. 부드럽게. 어. 공만 밸런스가 잡히게끔 계속 세게 쳐. 구십 점 구, 팔 도 꺾여서 나갔어.
이렇게 보면 되게 부드럽게 치는 게 훨씬, 훨씬 나아요.
어, 왜냐면 네가 아까랑 다르잖아. 백스윙 빠르지? 그럼 너도 같이 흔들려 지금.
음. 타점도
어디까지 빨라면 자기가 안 흔들릴 수 있을 만큼. 부드럽게 꽝. 아, 이것도 좋아. 부드럽게 치는데 방향도 좋은데 스피드가 지금 하나도 안 떨어졌잖아. 어, 오히려, 오히려 저, 더 많이 올라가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흥분해서 올리지 마라. 너 저, 저, 저 공 하나 치는데 힘이 좀 덜 들지.
네, 맞아요.
너무 세게 올리지 말고 때리세요.
잘못 맞았어.
잘못 맞은 거야?
좀 올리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잘못 맞았는데 이 스피드면 괜찮다.
괜찮은 것 같아요. 띠, 띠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요. 리듬이.
이게 왜냐면 밸런스가 잡히니까 힘을 쓰기 좋은 거지.
훨씬 나아요. 네, 쓸 때만 쓰는 것 같아요.
너 자꾸 저거 봐. 영상 나올 때마다 한 번만 보고 하자.
네.
한 호흡만 쉬었다가.
네.
조금 조금씩 쉬면서.
아, 음.
저게 느린 백스윙이 아니야. 근데 너 딴에는 지금 저렇게 하면 어떻게 돼?
엄청 느린 거죠, 내 딸에는.
그렇지. 되게 에, 에너지를 아예 안 쓴 느낌이 나지.
엄청 느린 거지. 네, 안 쓰는 거예요.
어, 어.
오케이.
어, 공이 안 휘는 게 일단 더 첫 번째잖아.
힘을 이제 탁 쓰기만 하면 돼.
아까 근데 단점을 얘기했잖아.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할 수 있는 대신 공도 살살 칠 수 있다고.
아, 어쩐지.
정민아, 마지막 삼십 대를 어, 응원한다. <laughs> 사십 대면 훅 간다. <laughs> 야, 사십 대 이게 다친다. 조심해.
야, 소근대라니까 여기 와서 떠든다. 야. 괜찮아. 아, 좋은 얘기했어. 너 삼십 대 마지막이니?
네.
서른아홉? 야, 아직 만 나이로 따지면 뭐 일곱이지 뭐.
야, 좋았어. 좋았어. 오, 좋았어.
와.
오, 좋았어, 좋았어.
백스윙 조금 셌는데.
아, 힘을 쓰, 힘을 쓰겠다 생각하니까 점점까지 못 기다려요.
근데 잘 들어갔는데. 바로 세지지.
진짜.
느리게
에너지를 낭비 안 하고 그냥 갖다만 놓는다.
쓸 때만 씁니다.
그렇지. 근데 이거에 대한 단점은 뭐야? 느리게 올렸으니까 느리게 칠 수가 있어.
더 느릴 수도 있다.
이걸 깨는 거야. 당연히 이게 지금 네가 가능했던 이유는 그동안 빠른 백스윙을 연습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해.
오케이, 느리게 가볼게요.
응.
느슨하게.
조금만 소근소근 어, 부드럽게 올리고 이제부터 장기전을 조금 생각해. 오! 이것도 되게 너한테 도움된 게 이게 뭔지 알아 이게?
훨씬 좋아요.
이 왜, 왜 갑자기 이게 또 올라갔는지? 우리가 잠깐 한 호흡 쉬었지.
아, 리커버리가 됐구나.
그러니까 금세 그만큼 또 충전이 된 거야. 응.
구십일에
공은 잘 갔다. 와, 야 이거 모르겠다.
아, 좀 모자란 것 같아.
아이고. 몇 미터 늘었어?
안 늘었어요.
아직 안 늘었어?
네. 사십팔이 지금 기록이에요.
사십팔? 지금 기록 쳤어 지금.
지금 오십 안 넘어가면 나는 없어 지금.
어? 이것도 괜찮은데 이것도 딱 삼백사십팔에 리미티드 아니야?
오, 이거 넘어갔다.
아니 아니 안 넘어갔어.
아.
얘는 지가 지, 지 리미티드에 걸려가지고 이럴 때 무슨 기분 드냐면은 딱 그 앞에 벽이 있는 기분이 들거든.
에.
그 벽을 깨야 돼. 일어나 가자. 오케이, 잘했다. 육 점 칠 도인데 꺾이지 마. 쉴까?
알겠습니다. 하나만 더 할게요.
쉬었다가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네.